I want to stay, but I need to go.
사람이 너무 많아서. 아! 찾았다.
Want to be the best for you.
All day breakfast.
I just don't know what to do.
음,
'Cause baby, yes, I've cried for you.
어...
The time that we have spent together, riding through this English weather. And as the pressure builds,
소세지가
I still love you, love you, love you, love you, love you, love you. Uh, uh.
여기 스쿱 북스 들어가 볼까?
You know, girl, that every little thing you do, even when I'm feeling blue, oh, it makes me smile. Yes, we're going through some stormy weather. Bless the fact we
이 사람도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재즈 뮤지션이에요. 빌리 홀리데이. 노래 진짜 좋아요. 가수, 재즈 싱어.
Summertime and the living is easy. Fish are jumping and the cotton is high.
아, 너무 힘들어요. 지금 여러 군데 갔다가 이제 숙소 돌아가, 아, 앞머리 왜 이러는 거야? 돌아가려고 하는데, 아, 저길 또 통해서 가래. 미치겠네. 버스 검색했는데 가까워서 안 나와요. 뜻밖의 공원? 제가 산 물건을 좀 보여드릴게요. 아, 앞머리 진짜. 어디 보자. 다 부츠에서 산 건 아니고요. 부츠에서 좀 사고 그다음에 웨이트로즈에서도 샀어요. 일단 부츠에서 산 거 먼저. 제가 보시다시피 네, 그래서 <laughs> 네일 리무버를 샀어요. 이게 그냥 들어가서 있는 거 보이는 거 집어왔어요. 되게 쌌어요. 한 일 점 이 파운드? 뭐 그랬던 것 같은데. 또 하나는 요거. 가르니에. 이거 제가 인터넷에 검색을 해봤는데 부츠 거 이거 향 되게 좋고 그렇다고 해서 한번 사봤어요. 좀 크긴 한데 계속 쓸 거니까. 본머스 갈 때 좀 무거울라나? 괜찮아요. 다른 거 버리고 가면 되죠. <laughs> 이거는 도브 Deeply Nourishing Body Wash. 이건 그냥 body wash 종류가 너무 많아가지고 뭐 살까 고민을 하다가 그냥 일단 작은 거부터 써보자 해서 아무거나 샀어요. 그다음에 어, 부츠에 산 건 이게 다고요. 웨이트로즈에서는 제가 아까 말했듯이 탈취제 사려고 했어요. 그래서 페브리즈. 패브릭 거지만 여기에 그래서 제 락커에도 뿌릴 겁니다. 그다음에 다른 하나는 체리. 영국은 다른 유럽도 마찬가지인데 과일들이 진짜 싸고 맛있어요. 이것도 보면 스페인 건데 이 파운드예요, 여러분. 이거 싼 거 아닌가? 그래도 이렇게 작은 양으로 저렴한 가격에 안 팔지 않나요, 우리나라에서? 여튼 먹고 싶어서 샀어요. 끝! 끝입니다.